자, 굶어 뒤지는 게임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칠 인 풀방의 정석입니다. 초반에 간단하게 설명 본 다음에 시작합시다. 제한시간 동안 위에 죽으면 안되고 죽으면 퇴장이고, 포만감 보이시죠? 포만감 관리를 잘해야 돼. 영되면 죽으니까. 인육, 어후, 최후의 수단. 어, 막타 치는 사람만 포만감 올라갑니다. 인육은 모두에게 나눠지고 일 분마다 보급품 날아옵니다. 우리 갇힌 거야. 간단해. 생존자. 가운데 이렇게 고기 오고 보급품 일로 날라오고, 요거는 몇 가지 시스템이 있거든. 마법의 소라고동, 뭐 장난감. 그 다음 여기 오른쪽은 일 코인 먹으면은 유닛 뽑을 수 있고, 밑에 언덕지형이고, 여기 막혀있고 덩쿨로 질긴 고기, 여기 국경이고, 밑에 도시 있는데 저기서 dropship 날아옵니다. 여기 사냥하는 곳 들어가서 두드려 맞으면서 끝에 도착하면 가운데 이렇게 동물고기 나오고 먹을 수 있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보급품 뭐 날라오지. 포만감 관리 잘하면 돼. 막타 시스템. 먹어 먹어 씨. 새 이것도 먹을 수 있고. 아씨, 좋아 좋아. 이거는 내가 볼 때 이거 눌러가지고 요거 선동해가지고 뭐 죽이라 이런 거 같은데. 어, 코인, 에너지 드링크, 질긴 고기. 아, 개맛있는데? 그냥 가만히 앉아서 고기만 먹다가 게임 끝내고 싶다. 전엔 맛있는걸. 아우, 맛있다. 에너지 드링크 먹은 다음에 사냥 한번 갔다 와야겠구만. <laughs> 식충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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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냥 간다, 사냥 간다. 포만감은 본인이 알아서 잘 관리해야 돼. 관리 못하면 인육 되는 거야. 그냥 식량이 되어버려 나머지에. 사냥 갔다 오겠습니다. 출동. 어우, 어, 아파 아파 아파. 야, 이거 근데 만약에 이거 공방에서 한다 치면은 아마 그냥 생존자 서로 막 죽이고 서바이벌 인육 파티 한 다음에 여기서 <laughs> 킬 멈춘 다음에 안 갈 것 같은데? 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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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얘들아, 밥 많다 밥 많다 밥 많다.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고기 많아 고기 많아.
야, 집 앞 거를 알아서 챙겨 먹어라. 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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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인. 코인, 코인. 아! 아, 질긴 고기? 아, 질긴 고기 못 참는데? 야, 이거 아머 이십. 오케이, 막타. 좋아. 야, 누군가 지금. 좋아, 좋아. 야, 내꺼, 내꺼. 아, 질긴 고기 안 돼! 아씨. 석궁? 이거는 뭐야? 아, 주인 있었어? 아, 야, 잠깐만. 아, 나 저건 중립, 중립 그건 줄 알고 죽이면은 가져가는 건 줄 알았어. 아, <laughs> 이 잠깐만, 석궁 얘 거였어? 아이씨. 아, 나. 아, nice, nice, nice. 존맛, 존맛. 존맛탱. 야, 여기도 있다, 질긴 고기. 아, 파랑, 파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건 안 돼, 저건 안 돼. 죽이면 안 되지, 곤란하지. 얘들아, 온다, 온다, 온다. 보급 온다. 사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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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과. 아우. 끈끈이 죽어. 사냥 한번 갔다 올까? 오케이, 오케이. 갔다. 아, 이거 이유디네? 나 이거 마지막 사냥이야. 이제 체력 채우기 전까지 사냥 안 간다. 어? 어, 버섯, 버섯. 아, 잠깐만, 이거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버섯 이거? <laughs> 아, 진짜 이레디 미쳤나, 씨. 버, 버섯, 버섯, 버섯? 독버섯도 있어? 아, 체력 채운 다음에 사냥 가고 싶은데 말이지. 아, 다다다다다다. 와, 씨, 팀킬 당할 뻔했다. <laughs> 애들이 눈 돌아가지고 그냥 인육 먹으려고 하는데? 상자, 상자, 상자. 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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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자. 얘들아, 식량 구해올게. 식량을 구해올게, 얘들아. 걱정하지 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으, 죽은 동료의 시체를 먹었습니다. 어, 간다, 간다. 얘들아, 먹고 있어, 먹고 있어. 갔다 올게, 갔다 올게. 걱정하지 마. 나 체력 채웠어.
든든하게 배 채우자 우리. 오케이 오케이. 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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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인. 아이씨. 아, 구정식품 먹. 아, 저 이거 지금 이거 먹으면 선 넘는 거다 나 씨. 무려 오십이나 채워주네? 난 동물고기 먹어야지. 이것도 깨알같이 뭐 먹었는지 뜨는 거 봐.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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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 한탐 갔다 올게. 야, 괜찮은데? 야, 이 정도면 우리 그냥 사이좋게 잘 살고 있는 거 아닌가? 아, 물론 몇 명 먹긴 했지만. 나 코인 하나만. 코인 하나만 먹게 해줘. 오케이. 스턴 건. <laughs> 까까로 잡아, 까까로 잡아. <laughs> 야, 이거 진짜. 와, 씨. 아, 맵 존나 잘 만들었네. 아, 이거 먹고 코인 한번 슥 쓰고 와야겠다. 보급이다, 보급이다! 보급이다! 아, 질긴 고기! 일단 저는 코인 씁니다. 띠링? 어, 야! 야, 요, 요거 좋다, 요거 좋다, 요거 좋다. 새를 잡았어, 새를 잡았어, 내가. 야, 고기 운빨게임 가자, 이거. 누가 먹냐, 누가 먹냐. 아우! 다음 갈색가 붙는다. 아우, 쉣! 아, 아, 미안, 미안. 아우, 씨. 미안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어, 야, 보급 미쳤는데? 어. 야, 이거 생각보다 인심이 생각보다 후한데? 막 보급 엄청 오고 고기 엄청 많네. 우리가 사냥을 잘해서 그런가? 사과농장. 사과농장. 얘들아, 사과 먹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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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무서워, 씨. 갑니다, 갑니다.
Forces are under
야, 요거 한 판 더 해봐야겠다. 다음 판에는 완전 레아 협동해가지고 사냥 존엔 한번 해볼까? 시스템으로? 나쁘지 않은데? 어, 드링크, 드링크, 뜨뜨뜨뜨뜨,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캔통 조림, 씨.
얘들아, 내 사과 맛이 어때? 맛있지? 자, 남은 시간 일 분. 아, 미친! 공졸입니다! 아, 아! 나 살고 싶어. 나 살 거야. 사과 먹방. 사과 먹방. 야, 이거 누구 사과인지 그냥 맛이 기가 막히는구만. 아, 아주 좋아. 어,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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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국경을 넘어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도시로 들어가자. 와, 요거 재밌는데? 자, 이번에 레알 제대로 단체 생활 한번 해보자. 나 사냥 일 조. 풀방이니까 뭐 네 명, 세 명 나누던가, 뭐 둘둘둘 나누던가. 그럼 일단 다 같이 한번 사냥 갈까요, 우리? 이번에 사망자 없이 다 살아남아가지고 탈출 한번 해보자. 새 잡으세요, 새 잡으세요. 새 잡으세요. 그렇지, 좋아요. 아직 먹지 마요. 포만감 풀이에요. 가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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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 바로 사냥. 고고고고. 야, 같이 가야지 좀 덜 맞는다. 같이 같이 같이. 사냥 세 번씩 갑시다 우리. 빨리빨리 꽉 차겠다. 몇 명 먹어, 몇 명 먹어. 몇 명 먹어 빨리. 아, 잠깐만, 내가 먹어야지. 돌 사람 돌고, 식량 먹을 사람 먹고. 야, 이러면은 배 터지는 거 아니야? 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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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서 먹고. 또 사냥 갑니다. 이거 그냥 알아서 하면 되겠네. 눈치껏. 포만감에 체력 보고 눈치껏 그냥 사냥 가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 자, 사냥 갑니다. 사냥 갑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좋구요. 음식 좀 먹겠습니다. 고기 지금 존내 많거든? 다 같이 회식합시다. 회식합시다. 새 눈에 보이면 잡으시고, 체력 없는 사람 빨피 나오는 사람 먹고, 빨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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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 먹읍시다 우리 메딕은.
사냥 한 번 더 갔다 온 다음에 메딕 먹으면 되겠는데 내가? 갑니다 갑니다. <laughs> 야, 이제 문 앞에 문 앞에 기다렸다 같이 가면 되겠네. 어, <laughs> 문 앞에 기다렸다가 씨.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앞에서 여기 세 명 기다렸다 전후서 편성해가지고 가면 되겠네. 따로 뭐 안 해도 되겠다. 야, 좋네. 자, 사냥 다녀왔습니다. 메딕 먹을게요. 코인 떴어요. 코인 떴어요. 코인 드세요. 이번에 전원 생존이다. 다음 사냥 또 편성해 주시고요. 아, 좋은데? 야, 우리 그냥 여기 살까? 아니, 도시 안 가도 되겠는데. 이거 자급자족 오지는데? 아, 좋아. 어, 자급자족 너무 개꿀인걸? <laughs> 풀피식충이들. <laughs> 아, 코인 하나 먹어보자. 코인 하나 먹어보자. 자, 군용 뭐 알아서 드시고. 아, 식충이 고기 한두 개만 먹은 다음에 사냥 한번 갔다 옵니다. 아이씨. 야, 다들 너무 일을 열심히 하는데? 뭐 쉴 틈 없이 사냥 가고 난리 났어, 이거. 야, 안 와? <laughs> 아, 잠깐. 잠깐 이러면 개손해인데 존엔 쳐맞는데? 어, 버섯이다. 버섯은 못 참지. 아! 자, 독버섯 먹었어요. 아이씨. 음식 계속 먹을 수 있어서 오히려 이득인가. 아, 좋은걸? 이것도 이웃이라서 살살 피차는 거 아주 좋아. 아, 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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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용. 군용, 아! 어우, 야, 먹을 거 넘친다. 좋아, 좋아. 막사 시스템 아주 좋아.
<laughs> 아이, 저기 나보다, 나보다 더한 친구가 있네. 아이. 질긴 고기, 질긴 고기, 질긴 고기. 얘들아 먹자. 이건 랜덤이다. 아! 아, 석궁. 야, 이거 독보사 타이밍 기가 막혀가지고 나 개꿀 아니야 이거? <laughs> 나 그냥, 야, 잠깐만. 아, 야, 이거 환자가 개이득인데? 메딕이고 올 때까지 가만히 기다리면서 피 채우면서 그냥 고기 계속 쳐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야, 좋다. 이거 기생충 아주 좋아. 기생충 메타 지렸다. 아! 코인 하나 쓸게요. 아, 커세어 떴어요. 스턴 건. 마나 채워서 위에다가 맵 쳐드릴게요. 아, 잠깐 잠깐 죽겠는데? 아, 좀 먹어야겠다. 죽겠는걸. 아, 근데 야, 이거 확실히 다같이 모여서 좀 점사해가지고 막타로 가야겠다. 혼자 먹으려니까 이거 어, 포만감 채우기 너무 힘든데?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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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에너지 드링크. 에너지 드링크 먹어요. 아, 갑니다. <laughs> 저 어제 오른쪽 때웠는데? <laughs> 야, 이 주황색 미쳤는데? 아이씨. 보급 보급 보급. 일단 사양 한번 갔다 왔고. 아, 군용품 군용품 군용품. 야, 이레디 미쳤다. 군용품 먹었고 나이스. 좋아 좋아. 아, 야, 이거 씨 개꿀잼인데 이거? 아니, 음식이 너무 맛있어 여기. 요리 왜 이렇게 잘해? 웹 가능, 웹 가능. 웹 가능이요. 웹 쳤어요. <laughs> 아이, 석궁. 야, 이 석궁 지리는데? 어, 드링크 드링크. 드링크 피 많으신 분 드세요. 보라 죽겠는데?
어예, 밑에 잠깐만, 밑에 잠깐만, 밑에 잠깐만, 밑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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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언제 먹었냐 밑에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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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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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이 멈췄는데 우리? 사, 사, 사냥이 멈췄어요. <laughs> 사냥이 멈췄어요. 아, 독버섯 먹으면 안 되겠는데? 아, 도박했으면 안 되네, 독버섯 저거. 아, 그냥 꾸준하게 돌면서 맞지? 아, 이왕 이렇게 된 거 끝까지 한번 가보자. 버섯을 먹었습니다. 아! 포만감 백인데 체력이. 아, 체력만 차면 나 바로 가능인데. 야, 역시 먹고 사는 게 제일 힘드네. 아, 먹고 살기 힘들다. 아, 나 메딕 먹은 다음에 사냥 가야 되는데. 야, 이거 버섯 미쳤네. 버섯 시스템. 와, 그 와중에 도박을 넣어놔가지고, 씨. 참을 수가 없게 만드네. 웹 가능해요. 어, defensive 사냥 뭐야? 아, 나 같이 이때 같이 한번 사냥 갈걸. 아, 회복 없나? 회복 없나? 다들 좀만 더 버텨요. 에너지 드링크. 저 드링크 하나 먹을게요. 네네, 먹고 사냥 갑니다. 이거 맞지? 점사 같이 해가지고, 아, 드링크 날렸어요. <laughs> 그냥, 그냥, 그냥 탈출해요. 오케이, 오케이. 아, 한 명 죽었네. 아, 씨. 아, 이번에 너무 식충이었나? 오케이, 지지.